제오 절 목석에도 정령이 있을까? 일. 암석의 정령. 암석을 신령스러운 힘을 지닌 것으로 믿고 신앙의 대상으로 삼는 풍속은 전국 어디서나 찾아볼 수 있다. 신앙의 대상이 된 바위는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으나 문헌에 나오는 몇 가지를 살펴보자. 철산군에 차우도라는 섬이 있었는데 그 형태가 마치 소가 수레를 끄는 것처럼 생겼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라 한다. 이 섬에는 기암괴석이 있는데 그 위에는 날아가는 새들도 내려, 내려가, 내려앉지 않고 또한 사람들이 그곳에 가면 갑자기 머리카락이 곤두서고 몸이 부들부들 떨려서 더 이상 머무를 수가 없다. 없었다. 그리하여 군수가 봄가을로 이곳에 제사를 올렸다. 동국 여지 성남. 경주의 금오산에는 산하당이라는 바위가 있는데 그 모양이 마치 바위를 깎아 아이를 낳는 모습을 하고 있다. 그리하여 신라시대부터 자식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 바위에 가서 빌거나 제를 올렸다고 한다. 금오산에는 또한 상사암이라는 바위가 있는데 그 크기는 백아름이라 되고 우뚝 솟아 있어서 오르기가 몹시 힘들었다. 그런데 이 바위는 남녀를 결합시켜주는 영험이 있어서 상사병으로 괴로워하는 자가 빌면 소원을 이루, 이룬다고 전해오고 있다. 동경잡지. 보령현 동촌산의 북동쪽 기슭에는 불산과 비슷한 형태를 취하고 있어서 부처바위라 불리는 바위가 있었다. 그런데 고을의 수령이나 향리의 간흉암 등은 모두 이 바위 때문에 생겨난다고 하여 세조 때에 관찰사 황효원이 조정에 건의하여 이곳을 온양, 신창, 평택군으로 나누어 속하도록 하였다. 동국 여지 성남. 그런데 과연 암석과 같은 무생물에도 자체의 정령이 저절로 화생되어 나올 수 있는 것인가? 일찍이 정도전은 산과 바다의 연기가 풀, 나무, 돌의 정과 서로 융합하여 뭉쳐지면 임해로 변하는데 이것은 사람도 귀신도 유령도 아닌 밝지 않은 한 물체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말한 바 있다. 즉 정도전은 산이나 바닷가의 음침한 곳에 모여있는 음기가 흙, 돌, 바위, 나무 등과 엉겨붙어 일종의 괴물이 된다는 것으로 암석의 정령이 실존한다는 나름대로의 근거를 제시하였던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한낱 낭설에 지나지 않는 것으로 무생물에는 영혼이 있을 수 없으며 또한 저절로 생겨날 수도 없는 것이다. 사람들이 암석의 정령을 널리 믿게 된 것은 귀신들이 대체로 즐겨 빙의하거나 아예 틀을 닦아 기거하는 곳 중의 하나가 암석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쓸만한 바위는 아무 귀신이나, 귀신이나 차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적어도 사천의 신명 중에 어느 정도의 세력을 갖추지 않으면 힘든 것이다. 얕은 암석에 빙의된 귀신이나 신명이 조화를 부리는 것을 사람들은 암석에 정령이 있어서 그러한 것으로 믿고 신앙하여 왔던 것이다. 그런즉 따지고 보면 암석 신앙이 아닌 암석에 기거하는 신에 대한 신앙인 셈이다. 이. 초목의 정령. 나무의 경우도 바위와 마찬가지로 신이 있다고 믿어지고 있다. 특히 오래된 나무일수록 영험이, 영험이 있다고 믿어져 자식을 낳게 해달라고 빌거나 마을의 각종 제사를 이곳에서 지내기도 한다. 요즘도 시골을 돌아다니다 보면 동구나무라는 것이 있는데 마을 노인들이 매우 신성시하는 것을 볼 수 있다. 이는 예로부터 동구나무에 나무의 정령이 깃들어 있는 것으로 믿어왔기 때문이다. 나무의 정령에 관한 몇 가지 예를 문헌에서 살펴보자. 홍인문 안에 있는 파성군의 집 앞에는 커다란 괴목이 한 그루 서 있었다. 어느 날 한밤중에 파성군의 사위가 집으로 돌아오는데 갑자기 무사들이 나타나서 무예를 단련하고 있었다. 그는 그곳을 가로질러 집으로 가려고 했더니 무례하다고 하여 무사들이 그를 꽁꽁 묶고 때리고 발로 차는 것이었다. 아무리 빌어도 소용없었고 그 고통은 실로 참을 수 없을 만큼 매우 아팠다. 거의 지쳐 자포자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웬 사나이가 무사들 사이에서 불쑥 나타나더니 이 사람은 나의 주인인데 어찌 이렇게 못살게 군단 말인가 하고 크게 꾸짖으며 재빨리 포성을 풀고 부축하여 집에까지 바래다 주었다. 그가 문에 들어서며 뒤돌아보니 그 대장부는 괴목 밑으로 달려가더니 이내 사라지고 말았다. 그를 괴롭혔던 무사들은 귀신이었고 그를 도와준 사나이는 괴목의 정령이었다. 청파극담. 조선을 창립한 이성계가 소년 시절에 칠성기도를 한 적이 있었다. 그날 밤 한 나그네가 길을 가다가 해가 저물어 어쩔 수 없이 길 옆에 서 있던 큰 고목 밑둥치의 움푹 파인 곳에서 잠을 청하게 되었다. 한참 자고 있었는데 어디선가 말소리가 들려 잠이 깨고 말았다. 귀 기울여 들어보니 오늘 밤 이시중, 즉 이성계가 목욕 재계를 하고 칠성제를 올리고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우리 함께 제사밥이나 얻어먹으러 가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었다. 그러자 나무 속에서 오늘은 나에게 손님이 와 있어서 갈 수가 없다네 하고 대답하는 소리가 들렸다. 이를 들은 나그네는 괴이하게 여겨, 여겨 잠시 생각에 잠겨 있었는데 밖으로부터 또다시 말소리가 들려왔다. 이 시중의 집에 가보았더니 왕림하신 성군들이 공양물이 청결하지 못하다고 화를 내며 모두 떠나버려서 나도 어쩔 수 없이 돌아오고 말았다네 하는 것이었다. 이를 들은 나그네는 날이 밝지도 않았는데 급히 서둘러 이 시중을 찾아가 나무 속에서 들은 말을 그대로 알리게 되었다. 예산일이 아니라고 생각한 이 시중은 나그네를 집에 머물게 하고 수십일 동안 목욕 재개하고 다시 칠성기도를 올렸다. 이날 밤 나그네를 다시 고목에 가서 묵게 하였는데 한밤중에 또다시 말소리가 들려왔다. 여보게, 오늘 밤 이 시중이 칠성제를 올리는데 자네도 함께 가지 않겠는가 하자 나무 속에서 전에 머물렀던 손님이 오늘 묵고 있어서 나는 갈 수가 없다네 하고 대답하는 것이었다. 그리고는 한동안 잠잠하더니 또다시 바깥에서 음성이 들려왔다. 오늘은 이 시중이 지극한 정성으로 제를 올려 성군들께서 모두 기뻐하셨네. 그리고 제일 성군께서 이 시중의 소원을 들어주는 것이 어떠냐고 하자 나머지 여섯 성군님들도 찬성하여 이 시중에게 삼한의 땅을 주기로 결정하셨다네 라고 하는 것이었다. 이를 들은 나그네는 황급히 달려가 이 시중에게 들은 대로 전하였고 이성계는 마음속으로 크게 기뻐하면서 나그네를 극진히 대접하였다고 한다. 오산 설림초고. 물론 이상의 설화는 후대의 왕위 찬탈을 정당화하고 이성계를 신격화하기 위해 꾸민 이야기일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여하튼 옛 사람들이 고목에도 나무의 정령이 깃들어 있다고 믿어왔다는 사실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다. 실제로 천구백십구 년에 조사된 조선 거수 노수 명목지에 따르면 이렇게 신성시대 나무가 전국에 천백팔 그루가 있었고 이 중에서도 특히 불악제의 대상이 되는 나무가 사백육십 그루였다고 한다. 그리고 이들 고목마다 저마다의 영험에 대한 전설이 전해 내려오고 있는데 실로 나무의 정령을 믿는 풍습이 지대하였음을 짐작하게 한다. 그런데 과연 오래된 고목에는 자연적으로 나무의 정령이 화생될 수 있는 것인가?
나무는 암석과는 달리 자체의 영이 있다. 그러나 이 영은 동물의 영과 같이 개체로서의 주체적 반응을 하지 못한다. 단지 주위의 환경에 따라 반응하는 지극히 원시적인 저금령인 것이다. 앞에서 신계의 구조를 논할 때 일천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나무와 같은 식물의 영인 것이다. 그런데 이런 저금령도 세월을 오래 묵게 되면 영적 진화가 일어나서 영향력 있는 정령이 될 수도 있다. 그러나 이렇게 된다 하여도 앞에서 나온 설화처럼 인간 사회에 변화를 줄 수는 없는 것이다. 고목의 정령은 오랜 세월을 묵어 정기 자체는 강성해졌지만 감정이나 의지가 없기 때문에 인간사에 관여하지 않는다. 또한 관여한다고 가정하여도 삼천의 귀신들만큼의 영향을 주기에는 턱없이 부족하다. 그런즉 예로부터 신성시되어 온 고목의 정령은 있기는 있으나 믿던 바와는 사뭇 다른 것이다. 그럼에도 전국에 걸쳐 이 같은 고목 숭배의 풍습이 흥성하였던 것은 바로 암석에 귀신이 기거하듯 고목도 귀신이 거처로 삼기 때문이다. 고목은 그 자체로 정령의 정기가 물씬 배어 있기 때문에 귀신들이 선호하는 곳이며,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강한 귀신이 아니면 결코 차지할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고목에는 그 지역에서 세력이 있다는 귀신이 기거하고 있기 때문에 영험도 있을 수 있고 귀신의 조화도 있을 수 있었던 것이다. 이것을 모르는 사람들은 나무 자체에서 어떤 영험이 나오는 것으로 알고 나무의 정령이 인사에도 관여할 수 있는 것으로 믿어 숭배하게 되었던 것이다. 요컨대 나무의 정령은 실존하기는 하나 아무리 오래 묵은 고목의 정령이라 하여도 인사에 영향을 줄 수는 없는 것이다. 고목과 같이 정기가 풍부하고 엄산한 곳에는 귀신이 꼬이게 마련이고, 여기서 영험이 나와 사람들로 하여금 고목의 정령을 믿고 신앙하게 하였던 것이다.